Feel like sun on my skin. So this is love. I know it is. I know it sounds super cliche, but you make me feel some type of way. This is falling, falling in love.
찍을 수 있어. 카페 가는 중.
열심히, 너 안 나와.
그래?
핸드폰만 나와. 유, 윤학계 강의원.
요도바. <laughs> 요도바.
유도바가 뭔데? 유도바가 뭔데?
<laughs> 유튜버.
아! <laughs>
요도바라 하잖아.
목소리.
괜찮네.
딸기 라떼.
어, 야, 야,
<laughs> 자고 쩐다.
이건 꼭 넣어야겠어.
음, 야.
어때? 스무 살 얼마 안 남았어. 아,
요즘 이런 게 유행이던데. 이거 카메라 테러하기.
이게 유행이라고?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아, 졌다. <laughs> 이렇게 하던데?
누가?
연예인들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아, 졌다.
불비하고. 쌤 보러 가.
지금 어디 가는 길?
어디더라?
아르테 뮤지엄?
맞소. 와, 향수 냄새. 뭐 먹을 거야?
응? 그 방면이야. 가는 길.
먹방. 어, 야!
아, 더 가선가 아무튼 그 방면이야.
니크야. 니크야.
<laughs> 아, 개미 개 많아.
니크야. 무서워.
처음에 다섯 마리 나왔어.
이쪽으로 좀만 더 와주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
이상한 거 보여줘.